새로운 취미로 골프에 흠뻑 빠진 동공이.
이 바람, 온도, 습도.
골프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팔꿈치에서 느껴지는 통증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열심히 테니스를 배우고 있는 동공이 누나도 갑작스러운 팔꿈치 통증에 깜짝 놀랐는데요. 일시적인 현상일 줄 알았던 통증이 꽤 오랫동안 지속되자 너무 열심히 운동했나 싶어 머쓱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열심히 했나?
동공이와 동공이 누나뿐만 아니라 최근 골프엘보, 테니스 엘보라고 불리는 팔꿈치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야, 팔꿈치야. 아파.
팔꿈치 통증, 그냥 둬도 괜찮을까요?
내 팔꿈치.
동국제약이 공들여서 지대로 만든 진짜 건강정보, 동공지진.
나만 몰랐어?
오늘의 주제는 팔꿈치 통증의 종류와 치료법입니다. 먼저 우리 팔꿈치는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알아볼까요?
I'm on the next level, yeah.
팔꿈치란 팔의 위아래 마디가 붙은 관절의 바깥쪽을 말합니다.
팔꿈치 미남이시다.
팔꿈치 관절은 위쪽의 상완골, 아래편 바깥쪽의 요골, 안쪽의 척골을 포함하여 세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뼈는 인대로 연결되어 있고 뼈 끝에는 뼈 사이의 마찰을 줄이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연골이 있죠. 더불어 힘줄로 뼈와 근육이 이어져 있어 물건을 들어올리는 등의 활동을 가능하게 해주는 소중한 부위입니다.
헛둘 헛둘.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그런데 팔꿈치 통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외측 상과염이라 불리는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 바깥쪽의 퇴행 및 힘줄 파열이 원인입니다.
나 힘들어. 테니스 그만해.
증상은 팔꿈치 바깥쪽에서부터 점진적으로 시작되며 주먹을 세게 쥐거나 손목 관절을 이용할 때 심해지는 특징이 있죠.
계속 심해지네.
반면에 내측 상과염이라 불리는 골프 엘보는 팔꿈치의 내측에서 시작되는 화끈거림과 통증, 저린 감각이 주요 증상이며
이러다가 다 죽어. 골프 그만 쳐.
심해지면 손목까지 뻗어나가는 방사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받아라.
그렇다면 팔꿈치 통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아프다. 아파.
조금만 참아.
가장 중요한 것은 통증 부위를 사용하지 않는 것인데요.
팔꿈치 동작 그만!
운동 등의 반복적인 활동을 멈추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보통 이 주 이내에 통증이 줄어들죠.
휴가다! <laughs>
또한 이부프로펜 혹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와 같은 일반 의약품 진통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열감이나 붓기가 있다면 냉찜질을 해주고 이후 온찜질을 통해 혈류를 개선시켜주기도 해요.
아, 차가워. 아, 뜨거워. 아, 차가워. 아, 뜨거워.
그러나 이 주 이상 통증이 지속된다면 의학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애기야, 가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물리치료를 받기도 하며
살살.
일반 의약품을 사용했음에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처방받기도 합니다. 따끔 또는 체외 충격파 치료를 받는 것도 도움이 되죠.
선생님, 저 나을 수 있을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쓰임이 많은 팔꿈치. 적당한 운동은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과한 운동으로 인해 질환으로 발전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겠죠. 기다릴게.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여러분의 동공의 지진을 낼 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동국제약.